안녕하세요, 서현수입니다. 여기는 제가 출장을 왔거든요. 출장 와가지고 했는 게 좀 많아요. 요 컨트롤 박스가 좀 많이 달렸죠. 요거 여러 가지 설명했는 것 중에 제일 먼저 양액기가 요게 네타핌인데, 네타핌은 혼합기가 없죠. 혼합기가 없어서 이제 압력이 자동으로 안 맞춰집니다. 그래서 그 압력을 맞추기 위해서 일단 요거 달았고, 네타핌 요게 원래 있는 펌프가 요건데 압력이 1바밖에 안 나와요. 자, 한번 돌려봐 드릴까요? 이거 예를 들면은, 자, 보자, 한번 돌려봅시다. 이게 1바가 안 걸렸거든요. 자, 한번 돌려볼게요. 메뉴 수동 2번 1번 오케이 시작. 자, 여기 이렇게 돌아가면은 여기 보이시죠? 예, 보이시는 대로 여기 1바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래 압력이 너무 약해 가지고 문제가 있다 해서 펌프를 하나 더 달았어요. 요 뒤에 보시면 요 뒤에 펌프 요 윌로가 하나 더 달렸죠. 이렇게 요 3마력짜리, 3마력인가 2마력 모르겠네. 그래서 요쪽 컨트롤 박스가, 이거는 삼상 모터거든요. 삼상 모터가 이쪽 컨트롤 박스하고 같이 연동돼요. 연동되면서 돌아가니까 보이시는 대로 2바가 넘어가요. 2바가 넘어가는 거 보이죠? 요렇게 해서 같이 해서 돌아가지고 유량도 보시면 메뉴, 자, 유량도 여기 보시면 유량이 7.4 정도, 이게 뭐 걸리죠. 이렇게 요렇게 걸리는데, 만약에 펌프가 이렇게 꺼지잖아요. 저 펌프를 껐거든요. 펌프를 끄면은 이 유량이 확연하게 내려가 버려요. 저 지금 내려가는 게 이제 뚝뚝뚝뚝 막 떨어지죠. 이제 3.5, 3.1 막 내려가죠. 이게 그래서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이 펌프를 달아서 이제 압력도 보정하고, 요거 이제 순간 유량도 많죠. 그래서 점적이 여기 이제 여기 말고 요 길 건너편에 하우스가 좀 높잖아요. 높으니까 이제 관수가 좀 안 됐어요. 그래서 요거에서 이제 유량 자체를 높였어요. 압력을 높여 가지고 일단은 요 작업을 했습니다. 자, 요거 일단 정지시키고 메뉴 2번, 자, 이렇게 정지시키고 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작업할 때 요거 궁금하신 분들은 요 동영상 멈추고 보시면 재밌는 게, 이제 요게 이제 흡입 배관이잖아요. 그래 나오는데 체크 밸브를 하나 달아줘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 기존에 있는 펌프하고 겸용으로 써야 되거든요. 이제 두 중에 한 개가 고장이 나도 돌아갈 수 있게 하려면은 체크 밸브를 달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 펌프만 써도 되고 저 펌프만 써도 되고 같이 써도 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만들어 줬어요. 그래가 요래 달아줬고, 요 hydro 밸브 요거 달아줘가지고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게 흡상이 0이거든요, 이 펌프가. 그래서 이 배관에, 양액기 배관 안에 에어가 차면은 물이 이제 못 당기는 현상이 생겨요. 예를 들면 물탱크가 이제 저수위가 걸렸거나 물탱크가 뭐 물탱크 청소하고 그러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에어 벤트를 하나 달아줘서 여기 보시면 에어 벤트. 그래서 이 에어 벤트가 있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수위가 떨어지거나 해도 여기는 자동으로 이 양액기 안에 자동으로 배관에 안에 에어가 자동으로 빠지게 되는 그런 역할이 됩니다. 그래서 요 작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뭐 액비 공급기하고 지하수 분배기 요거 있는데 요거는 한번 끊었다가, 이것도 날씨가 너무 덥네요. 지금 오늘 날씨가 쨍쨍합니다. 지금 쨍쨍하죠. 더워서 죽겠어요. <laughs> 그래서 요 작업을 해가지고 요렇게 여기에서 요거는 압력 조절해 주는 거고, 자동으로 압력이 너무 과하게 세면은 야가 이제 압력을 조절해 주는 그런 역할도 해줍니다. 해가지고 요것도 달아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했습니다. 일단 한번 끊고 다시 갈게요.